안녕하세요. BYEOLHAS SCHOOL입니다. 오늘부터는 스케치업 강의를 시작할까 합니다. 제가 스케치업 강의를 하려고 계획을 하게 됐던 계기는 사실 스케치업을 한 5년 전에 제가 배울 때 유튜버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또 성장하는 데 있어서도 유튜브의 각종 영상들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계기를 통해서 초보자부터 시작해서 중급 고급자까지 이 강의를 만들면서 저도 성장하는 계기가 되고 또 조금이나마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거는 초급자 기준으로 해서 1, 2, 3, 4, 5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나갈 것인데요. 중급자분들도 기초를 다시 다지고 싶으신 분은 오셔서 들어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초보자라고 생각하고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중급자나 고급자분들은 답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청하지 않으시거나 또는 빠르게 보기를 해서 보시면 복습하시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첫째 시간인데 바로 스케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업 설치하는 과정은 다른 영상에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생략을 했고요. 지금부터 이제 어떻게 저 같은 경우에는 스케치업을 쓰는지를 같이 따라하면서 자연스럽게 기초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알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위에 있는 메뉴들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쪽은 사실 메뉴하고 툴바 영역이고요. 이쪽은 작업 영역이 되겠죠. 이쪽에는 각종 트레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요소 정보라든지 재질, 구성 요소, 스타일, 레이어 이런 트레이들이 존재하고 있죠. 여기서 조금 초보자분들이 주의 깊게 볼 거는 여기 선택 도구라는 부분들, 어떤 명령을 실행하기 전에 여기에 이런 팁들이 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시면 빨리 단축키를 익히거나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짧은 설명들이 하단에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도 함께 보시면서 학습을 하시면 아마 스케치업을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좀 더 전문가답게 학습할 수 있는 그런 팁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설명들을 다 하고 지나가면 지겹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머릿속에 기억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하나 실습을 해가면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으로 저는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메뉴에서 이 툴바를 설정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보기에 이 도구 모음을 누르시면 각종 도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고체 도구와 레이어, 그리고 view, 스타일, 큰 도구 세트, 표준 이렇게 6개만 설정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이 고체 도구의 경우는 클릭해 보시면 저 위에 여기 고체 도구가 사라지죠. 고체 도구를 합치거나 또 합쳐서 어떤 형상을 만들거나 할 때 고체 도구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레이어는 우리 포토샵이나 기타 그래픽 툴을 쓰신 분들은 알겠지만 오토캐드에도 레이어가 있죠. 대부분의 전문 소프트웨어들은 레이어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3D 소프트웨어는 스케치업도 이 레이어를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view. 요거는 view를 클릭해 보시면 요게 저희가 생각할 때 ISO 보기, 입체적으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꼭대기에서 이제 본 모습이죠. 하늘에서 내려다 보면은 여기 가운데 박공지붕이라고 하면 박공지붕의 ridged board라고 하죠. 요마로 선이 보이고 옆에 굴뚝이 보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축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사람이 한쪽을 보고 있을 때 축이 돌아가면은 이런 식으로 보인다 생각하시면 되죠. 자, 처음에 정면도가 보이고 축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 오른쪽이 보이겠죠? 그 다음에 뒤쪽이 보이고, 그 다음에 좌측이 보이고, 이렇게 축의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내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뭐 옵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메뉴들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다 설명하기보다는 나중에 하나하나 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있는 도구들을 저는 이렇게 꺼내놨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양하게 아까 여기 보기에 도구 모음에 가서 체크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꺼내놓고 쓰는 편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거는 이제 큰 도구 모음에 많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그리고 편집하고 할 때 쓰는 도구들인데요. 뭐 지우개, 이거 페인트통, 그 다음에 이거 연필로 선을 긋는 듯한 그 선툴이죠. 이건 자유선을 만들 때, 자유곡선을 만들 때, 그 다음에 직사각형. 이거는 회전된 직사각형이라고 그래서 어떤 직사각형을 어떤 면에 대해서 이렇게 회전시킨 형태로, 각을 유지한 형태로 만들 때나 이런 데 씁니다. 원이고요, 다각형, 그 다음에 호, 다양한 호 그리기 방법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러니까 면이 채워지는 형태의 파이 형태라고 하는데, 파이 형태의 호 긋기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동 툴, 이거는 밀기, 끌기 툴. 뭐 영어로 우리가 통상 푸시 툴이라고 많이 하고, 이거는 스케치업의 가장 큰 강점이기도 한 툴입니다. 이거는 회전, 이거는 따라하기, 그 다음에 이건 배율을 조정할 때, 그 다음에 이건 offset을 만들 때 쓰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룹이 되어 있는 것은 그 그룹별로 그 특성이 비슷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룹을 지우는 거니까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요거는 줄자 도구인데, 스케치업에서 또 강점이 뭐냐 하면은 현장에서 줄로 재서 뭘 자르고 선을 긋고 하듯이 스케치업도 동일하게 그런 패턴을 유지해서 실제 현장에서 하는 것 같은 과정으로 직감적으로 뭔가를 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각도기, 각도를 재는 각도기, 텍스트를 넣을 수 있는 거, 뭐 축을 이동하거나 방향을 재조정, 재설정할 때, 3D 텍스트를 할 때, 이거는 궤도, 그 다음에 이동할 때, 확대, 축소할 때 쓰는 툴들입니다. 여기는 이제 카메라의 어떤 위치를 지정할 때 쓰는 거고요. 이거는 어떤 한 점에서 기준으로 이제 삥 주변을 둘러보거나 할 때, 그 다음에 이거는 카메라를 사용해서 이동할 때, 단면을 만들 때 표시하기 위한 단면을 그립니다. 이런 툴들이 있는데 지금 다 설명해도 잘 이해는 되지 않으실 겁니다. 초보자분들은. 하지만 하나하나 따라 하시다 보면은 이제 금방 익숙해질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저희가 건축 디자인을 한다고 할 때 건축 디자인에서 가장 많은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은 사각형의 형태가 가장 많겠죠. 벽도 마찬가지고 기둥도 마찬가지고 사각 형태가 제일 많습니다. 뭐 원형 형태도 쓰긴 하지만 사각형보다는 그 정도가 많지 않죠. 자, 그래서 먼저 직사각형을 그리는 거를 먼저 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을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걸 클릭하게 되면 여기서 뭔가 할 수 있는 형태가 되죠. 자, 여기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뛰면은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는 그게 생겨요. 지금 왼쪽 마우스에서 한번 클릭하고 뛰었어요. 그 다음에 어느 종점에 가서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그 사각형의 그 면을 가진 선들이 한 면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때 잘 보시면 옆에 직사각형 도구를 어떻게 써라. 클릭하여 첫 번째 모서리를 설정하고 커서를 대각선으로 이동한 다음에 클릭하여 두 번째 모서리를 설정합니다. 제가 지금 설명한 것이 여기 그대로 나와 있죠. 그래서 어찌 보면 스케치업은 조금만 시간을 내시면 혼자서도 충분히 학습할 수 있는 그런 도우미를 이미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조키는 어떻게 되는지 또 나오죠. 중심부 그리기 toggle은 컨트롤 키다. 또 추정 잠금은 Shift 키다. 화살표 키는 각도기, 보통 표면 잠그기, 위쪽은 파란색, 왼쪽은 녹색, 오른쪽은 빨간색, 아래쪽은 병렬이다. 이렇게 돼 있죠. 요게 사실 가장 그 도우미로서 저희가 유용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팁들이죠. 뭐 더 보려면 클릭하라고 돼 있어요. 이런 것도 활용을 해 보시고, 자, 여기도 나오죠. 첫 번째 모서리를 선택하십시오. 컨트롤 가운데 선택이다. 자, 제가 지금 그릴 때 이 모양을 잘 보시면 여기가 모퉁이에 지금 있지요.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게 되면 중간으로 가죠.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컨트롤 키를 좀 아까 누른 거고요. 다시 원래 들어가면 컨트롤 키 한번 더 누르면 원래대로 들어가죠. 자, 컨트롤 키를 누르니까 가운데부터 뭔가 그릴 수 있게끔 나오고 있네요. 출발점이 가운데가 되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까는 모퉁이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늘려갔는데 컨트롤 키를 누르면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점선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늘려간다는 거죠.
자, 여기서 다시 선택 모드로 바꿀 때는 스페이스 키를 치시면 이렇게 여기서 선택한 것과 동일하게 선택 명령 상태로 들어갑니다. 자, 전체를 지울 때는 컨트롤 A를 누르면 지워지겠죠. 컨트롤 A를 누르시면 지워집니다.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사각형 툴을 클릭하고 원점에서 한번 클릭한 다음에 대각선으로 이동을 해서 두 번째 모서리를 설정하게 되면 직사각형이 그려진다. 여기서 컨트롤 키를 누르면 중앙으로 가서 중앙에서 뭔가를 그릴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가 지금 끝점인데 끝점에서 이렇게 그릴 때가 있죠. 그쵸? 그리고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내가 사각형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그리시면 사각형이 그려지죠. 컨트롤 키를 누르면 눌렀다 뺐다 하면서 toggle이라고 하는데 한번 누르면 잡히고 또 원래대로 들어가고 성격을 잘 이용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스페이스 키 치면 선택으로 다시 돌아온다. 이걸 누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지울 때 한번 볼게요. 저희가 선택을 할 때 왼쪽에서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면, 자, 지금 요 범위 안에 들어간 선들이 선택이 됐어요. 지우개를 누르니까 선이 지워지면서, 당연히 선이 지워지니까 선과 선으로 연결된 그 면이 없어지게 되죠. 두 선만 남게 되니까. 다시 되돌리기 한번 컨트롤 Z에서 되돌리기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선이 모양이 좀 달라지네요. 여기는 직선이었는데 파선 모양으로 달라지죠. 자, 이렇게 하면 요 안에 조금이라도 물려있는 관련된 선과 면이 선택되게 돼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직선 모양, 이거는 파선 모양으로 되죠. 점선 모양. 자, 점선은 일부를 선택해서 관련돼 있는 그걸 볼 때, 여기도 여기까지 선택하니까 관련된 건 선택이 됐고 면까지 요거는 선택이 좀 안 됐죠. 왜냐하면 요거는 지금 물려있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쵸? 아, 선택이 안 됐습니다. 자, 이 부분이 있고, 그럼 선택할 때 또 장점이 뭐냐면, 자, 제가 했어요. 선택 도구 Shift, 자, 여기 보면 도구 작업에 보조 키가 나오죠. 이 보조 키가 상당히 유용합니다. 선택한 요소 세트에 요소를 추가할 때, 자, 컨트롤 키를 눌러볼게요. 자, 여기가 플러스 모양이 생겼다가 없어졌다. 자, 생겼죠? 다시 생겼죠? 이동하면 없어지고 이동하면 없어져요. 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른 것들을 선택하면 이렇게 영역이 추가로 선택이 되어지거나 선이 선택이 되어지게 되죠. 자, 스케치업은 이 면과 선을 분리해서 선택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가 있어요. Shift 키는 요소를 포함할지 여부를 toggle한다. 자, Shift 키를 눌러볼게요. 자, 근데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생기네요. 이 말은 플러스를 하면 선택이 지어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없어진다. 막 눌렀다가 이건 누르면 안 돼, 빼야 되는 거예요. 그럼 한 번 더 눌러있던 거를 하면 선택이 해제된다는 거죠. 선택 해제된 거에 다시 누르면 당연히 선택이 되어지고, 선택되어진 것에 다시 한번 누르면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Shift는 뭐 단어 자체가 바꾸다, 변화시키다 뭐 이런 뜻이 있지만, 아무튼 여기서는 toggle로 했을 때 이렇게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컨트롤은 추가하는 것만 된다는 거죠. 더 누른다 그래서 이게 빠지지가 않아요. 마이너스가 없잖아요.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컨트롤 A는 모델 표시된 모든 요소를 선택한다. 자, 컨트롤 A를 한번 누르면 모두 선택이 됐네요. 지워볼까요? 지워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설명해야 될 거는 저희가 지금 X축과 Y축과 Z축이 있습니다. 보통 RGB라고 해서 레드축, 그 다음에 그린축, 블루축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반대편, 음의 방향으로 가는 거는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녹색, 여기가 0점이 되겠죠. 원점, 0, 0, 0인 원점이 되겠고, 이 음의 방향으로 가는 것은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게 이제 view에 대한 부분인데, ISO를 누르시면 얘가 입체도를 그릴 때, 그 다음에 요거를 누르시면 이 꼭대기에서 바라봤을 때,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자, 이 빨간 축이 지금 어디로 가는지 보세요. 제가 아까 X축이라고 표현했던, 자, 이게 그 다음에 Y축이랬던 녹색이 이쪽으로 왔네요. 자, 빨간색이 다시 이쪽으로 갔어요.
또 녹색이 이쪽으로 보였네요. 자, 시계 방향으로 축이 지금 회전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빨간색이 지금 여기 와 있어요. 자, 이쪽으로 돌아갔네요. 자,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후방 이쪽으로 돌아갔죠? 시계 방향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왼쪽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서 이쪽으로 가 있죠. 그죠? 이쪽 방향으로 할 수 있죠. 자, 다시 원 상태로 되돌리고 싶으면 여기 ISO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지우개 툴이 아까 있었는데, 자, 사각형을 일단 그려보고, 사각형을 많이 하는 이유는 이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우개를 갖다가 이거 보면, 지워지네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사각형을 가지고 그렸습니다. 지우개를 가지고, 이거는 아무리 지우려고 해도 안 되네요. 자, 여기 있는 도움이란 보세요. 요소를 지울 수 있다. 지운 요소를 클릭합니다. 또는 마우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요소 위로 끕니다. 이렇게 끕니다. 라고 돼 있죠. 마우스 오른 버튼을 놓으면 모든 요소가 지워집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면은 요게 다 지워지면서 면이 없어지는데, 문제는 이 면에다가 놓고 지웠을 때 이 면이 안 지워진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이 지우개 도구는 사실 이 면이라는 것은 이 선이 존재하면서 만들어진 면이에요. 선이 깨지게 되면 면은 자동적으로 깨지죠. 그렇기 때문에 선을 지우면 당연히 면이 지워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지우면 돼요. 요거는 뭐 밖에서 갖다가 페인트를 칠하는 것처럼 우리 뭐 포토샵이나 그래픽 툴에 많이 있는 툴이죠. 기능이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재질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페인트 툴을 적용하려고 했는데 색상을 찾아볼게요. 요건 지금 재질이라는 트레이에 있습니다. 이 색깔을 해서 이렇게 하면 바뀌죠. 이 색깔도 찍고 바꾸고 갖다 놓으면은 이게 어떤 느낌의 색깔인지를 여기다 뭐 강렬한 분홍, 밝은 분홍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스크색, 뭐 이 단어나 그 넘버를 기억하시고 활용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일단은 1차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1차 영상에서 이 툴에 있는 것들을 일부 사용해 봤고, 그 다음에 큰 도구에 사용되지는 것들 몇 가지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툴바들, 그러니까 도구 모음이죠. 도구 모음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또 선을 그리고 하는지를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YEOLHAS SCHOOL입니다. 감사합니다.